십구 장에서도 여전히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핍박을 하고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보호자 두 명을 붙여주셨습니다. 이 보호자 이름을 보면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그들이 누구냐면은 한 사람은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이고 나머지 한 사람도 사울의 딸 미갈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보면 참으로 재미가 있습니다. 모세를 죽이려고 했었지만은 모세가 보호를 받았던 곳은 바로 헤롯 왕의 궁이었죠. 헤롯의 딸이었습니다. 원수의 손 안에서 보호를 받는 참으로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사울 왕이 다윗의 목숨을 노리는데 하나님께서는 사울의 아들과 딸을 통해서 다윗의 목숨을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용을 하기는 하시지만은 동시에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지켜주시는 이 놀라운 역사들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봅니다. 요나단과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되었는가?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말씀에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고 했습니다. 마음과 마음이 통한 것이죠. 정말 순수한 우정이 왕자와 다윗 사이에 시작이 된 겁니다. 하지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나단이 왜 고민이 없었겠습니까? 자신의 아버지 사울 왕인데, 그리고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부어서 왕으로 세우겠다고 한 사람인데, 사울 왕의 왕을 이어서 왕이 될 사람은 요나단 자신 아닙니까? 근데 내가 아니라 다윗이 왕이 된다라고 하는 그 속에서 어찌 갈등이 없었겠습니까? 아버지와 다윗, 자신이 왕이 되는 것과 다윗이 왕이 되는 것 사이에서 아마 고민을 좀 했을 겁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냐 친구냐 할 때 주로 아버지를 선택을 하죠. 그리고 내가 왕이 되느냐 내 친구가 왕이 되느냐, 이런 경우에 정치권에서는 가차없이 친구라 할지라도 쳐내버리는 이런 모습을 우리는 역사 속에서 많이 보아왔습니다. 권력 앞에서는 사랑도 없고 우정도 없고 양심도 저버리고 신앙도 저버리는 그와 같은 세상 아닙니까? 이게 본능이기도 하고요.
근데 요나단은 자신의 야망보다도 친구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 친구가 아주 진실한 친구라고 하는 것을 그는 알고 있었죠. 다윗이 잘못한 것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 아버지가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 요나단의 인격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 순수한 사람 요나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목숨을 지켜주셨습니다. 이 두 사람의 범상치 않은 이 사랑의 관계, 이 우정의 관계가 어떻게 가능했겠습니까? 사무엘상 이십 장 이십삼 절 말씀 보면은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사무엘상 이십 장 사십이 절 말씀에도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내 자손과 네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다윗과 요나단 사이의 그 아름다운 사랑의 비밀은 바로 두 사람 사이에 하나님께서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두 사람 사이에 계시는 것을 요나단도 보았고 다윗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통해서 다윗을 보니까, 또 다윗은 하나님을 통해서 요나단을 보니까 서로 미워할 수 없고 죽일 수 없는, 서로 보호해주고 사랑하는 그 관계를 계속해서 유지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유명한 철학자 마르틴 부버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습니다. 나와 너라고 하는 유명한 책인데요. 여기 보면은 현대인들에 관해서 사람 사람 사이의 관계를 세 가지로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것과 그것의 관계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마치 물건을 다루는 것처럼 내게 유용하고 필요하면은 이용을 하다가 필요가 없으면 가차없이 차버리는 이런 관계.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물건처럼 서로 쳐다보고 대하는 그것과 그것의 관계가 있고, 두 번째로는 나와 그것의 관계입니다. 그 사람은 나를 물건 취급을 하지만은 그래도 나는 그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것이죠.
근데 이 관계는 사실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한쪽에서는 물건 취급을 하고 한쪽에서는 인격적으로 대우를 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상처를 계속해서 받다가 보면은 깨어지기 쉽죠. 그래서 여기에서 조금 더 발전한 관계가 나와 너의 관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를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것이죠. 근데 부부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놀라운 사실 하나를 더 이야기를 하는데요. 서로가 서로를 인격적으로 대우를 하기는 하지만 이 관계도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쉽게 깨어져 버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와 너 사이가 깨어지지 않도록 중매자의 역할이 필요한데 그 중매자를 영원한 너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영원자 너. 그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영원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가 서로를 바라볼 때 얼마나 많은 단점들이 눈에 보입니까? 그러나 나와 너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면 예수님을 통해서 남편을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아내를 바라보는 것이죠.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신 내 남편인지 보이기 시작하죠. 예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신 내 아내인지 그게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그 속에서 사랑과 용서가 계속해서 지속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중보는 끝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를 그냥 순수한 두 사람만의 우정, 그렇게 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 사람 사이에 하나님께서 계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너와 나 사이에 계시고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사이에 하나님께서 계시는 것을 알고 서로를 바라보면은 새롭게 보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토록 사랑하셨던 한 사람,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실 정도로 그렇게 사랑하셨던 바로 그 한 사람, 그 사람이 지금 내 옆에 있는 것 아닙니까? 이렇게 본다면은 어제 우리 합심기도팀에서는 아마 다 아실 겁니다. 우리 교회 우리 권사님 한 분 고통스럽고 어지럽고 구토가 나오고 쓰러질 것 같고 넘어져서 또 이 어깨를 다쳤고 그래서 어깨가 위골이 되어서 수술을 했죠. 전원영 권사님 어, 어머니, 친정 어머니도 넘어져서 고관절이 부러져서 어제 수술을 했습니다.
우리 김은자 권사님도 넘어져서 어깨를, 그러니까 여러분 넘어져서는 안 되죠. 보니까 즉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넘어지려면 일단 살살 주저앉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넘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들면 안 나가시는 게 좋고요. 연세 드신 분들이 넘어지니까 다 위골이 되고 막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분은 정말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정도로 사랑하셨던 한 사람이죠. 혹시 기도 제목이 핸드폰으로 탁 오면은 어떡합니까, 여러분? 제가 해보니까 이렇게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그냥 보고 기도하는 것과는 조금 다르게요. 손을 이렇게 해서 눈을 감고 고개를 숙여서 잠깐이라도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더 간절한 모습으로 기도를 하게 돼요. 왜냐하면은 그분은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사람이기 때문에. 혹시 그래서 여러분 카톡에 기도 제목이 수술을 위한 또 성도들을 위한 기도 제목이 올려오면은 잠시만이라도 손을 멈추고 손을 모으고 고개를 숙이고 간절하게 잠시만이라도 그렇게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보호하시는데 미갈을 사용하셨습니다. 군사들이 다윗의 집을 에워쌌죠. 이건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사울은 지금 이만큼 올라가 있습니다. 내가 다윗을 죽이리라 그랬죠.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침상째로 끌고 오라, 내가 죽이겠다, 그렇게 말씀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미갈의 기지를 통해서 다윗을 살려내십니다. 그 죽음의 위기에서 또 한 번 구해내시죠. 자신의 목숨이 달아날지도 모르는 이 위기 상황을 뚫고 나간 다음에 다윗이 이 상황을 배경으로 해서 시를 한 편 썼습니다. 시편 오십구 편인데요. 오십구 편에 보면은 다윗이 이때 상황을 배경으로 해서 이 시를 썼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시편 오십구 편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한 절씩 한번 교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을 읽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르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 주소서. 그동안의 다윗은 사울 왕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하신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또 군사들을 보내어서 둘러싸고 죽이려고 하고 있는 그 상황을 보면서도 다윗은 또 기도합니다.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저 잘못한 거 없으면, 저 사울 왕에게 해롭게 한 것 없습니다. 저는 그냥 충성했을 뿐입니다. 근데 세상은 그렇죠. 나는 정말 충성했는데, 나는 정말 올바르게 살려고 했는데 악한 자들은 계략을 가지고 죽이려고 하죠. 그래서 억울한 겁니다. 이럴 때는 다윗처럼 이렇게 엎드려서 기도하는 거 제일 좋습니다. 하나님, 제가 잘못한 거 없는데 제가 왜 이런 일을 당해야 됩니까? 저를 도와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그리고 저들 위에 나를 설 수 있도록 높여주옵소서. 깨어 살펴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를 하다가 마지막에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이렇게 그의 이 시를 마무리합니다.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아멘. 다윗은 그 밤에 이 노래를 부르면서 승리합니다. 이 기도는 다윗처럼 말할 수 없는 그 고난의 밤, 어둠과 공포의 밤을 만날 때 우리들에게도 필요한 기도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이 살아나죠. 아무리 악한 자가 둘러진치면서 함정을 놓아도 빠져나올 수 있는 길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사람들은 저를 극우파 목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노회에서도 그렇고 우리 장로님들도 저보고 극우파, 우파라고 그러지 않고 극우파라고 그럽니다. 근데 제가 그, 이런 이야기를 듣는 이유는요, 제가 극히 꺼리고 반대하는 파가 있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공산주의입니다. 저는 공산주의를 그렇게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공산주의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산당들이 교회를 파괴했죠. 유물론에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죽으면 끝나는 것이죠. 천국과 지옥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종교를 가리켜서 아편이라, 사람들을 그냥 이유 없이 끌어당겨 가지고 파멸로 이끌어가는 것이 종교. 종교는 아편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공산당이 쳐들어오면은 제일 먼저 죽일 일 순위가 아마도 목사일 겁니다. 북한에서도 그렇게 했었죠.
교회에서 목사들 음, 정치 이야기하지 말라. 근데 우리가 정치 이야기를 어찌 안 하고 살 수가 있어요? 저는 정치 이야기 계속 했습니다, 지금까지. 만약에 어떤 파든지 하나님 말씀에 위배되는 것이 있다면 저는 누구든지 그건 비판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목사들 입 닫고 있으라고 이야기해놓고 무슨 일이 발생했습니까? 차별금지법이 통과될 뻔했었죠. 차별금지법 발의 계속해 나가고 있습니다. 동성애와 동성혼 합법화시키기 위해서. 여러분, 동성애와 동성혼 합법화되면 그거는 끝나는 겁니다. 마지막 시대가 딱 그렇게 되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당했습니까? 동성애와 동성혼이 합법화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남자 룩 집에 들어간, 롯 집에 들어간 남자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더불어 성관계하겠다 라고 말을 해도 어떤 노인들도 야단치지 않았고, 그게 원근각처에서 남 원근각처 그 노소가 다 모여가지고 그걸 즐기려고 롯의 집을 에워쌌던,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땅을 심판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은 가만히 있으면은 나라는 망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이 나라가 이렇게 어려운 상태로 빠지게 된 것은 영적인 눈을 열고 보면 윤석열 대통령 책임이 있습니다. 손에 왕자를 써서 보여주고 대체 그 뭐 하는 것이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미신을 끌어들이고 영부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미신에 빠져있고, 그 이상한 할아버지 있죠. 천공인지 백공인지 그, 그 사람 왜, 왜 나옵니까? 근데 이번 주에 김진호 목사님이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아마 이름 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윤석열 대통령 비서관이 찾아와서 목사님 사인이 들어가 있는 성경 한 권만 주십시오. 그래서 목사님 그럼 성경책 사오라고 내가 사인해 주겠다고. 그래서 그 성경책에 사인을 해서 성경 말씀 한 구절 기록해서 보냈습니다. 아마 저한테 찾아왔다 할지라도 저도 성경 구절 한 구절 써서 보냈을 겁니다. 목사님은 이 말씀을 써서 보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라. 넘어지는 그 상태, 그러나 아주 넘어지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붙들어, 붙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소망의 메시지를 보냈던 것입니다. 제가 생각했습니다. 왜 김진호 목사님에게 성경책을 달라고 했을까 하고 많은 목사님들 중에서. 근데 김진호 목사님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그 계엄령에 반대해서 시위를 주도하다가 십오 년형 옥살이를 했죠. 독방에 갇혀 있으면서 그 추운 곳에서 추워서 벌벌 떨면서 성경책을 펼쳐 읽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목사님 그 간증을 쭉 들어보면요, 너무 추우니까 성경에서 불자를 찾았대요. 불, 불. 불이 있는 것만 찾았대요. 불. 그래서 보니까 성경책에 불이 많이 있더라는 겁니다. 제일 처음 나온 그 불이 출애굽기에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 만나실 때 떨기나무 가운데 나타난 불, 그 불로부터 시작을 쭉 해서 사도행전에 하늘로부터 내려온 성령의 불, 그 불을 찾아서 읽다가 갑자기 온몸이 뜨거워져서 불처럼 활활 타올라서 추위를 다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그래서 그 속에서 너무 뜨거워서 견딜 수 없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떼굴떼굴 구르면서 회개했던, 말씀을 읽으면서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분이 이 김진홍 목사님 아닙니까? 이승만 대통령도 한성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곳에서 성경 말씀을 읽다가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는 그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저는 이런 면에서 윤석열 대통령도 감옥에서 성경을 읽다가 아하, 내가 잘못하고 있었구나, 이걸 깨닫고 예수님을 만나고 그 앞에서 떼굴떼굴 구르면서 회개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재명 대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감옥에 가서 그곳에서 성경 말씀을 읽다가 예수님을 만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서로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공산주의로부터 이 땅을 막아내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 힘든 이 중에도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계시고 그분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그분이 나의 보호자가 되심을 경험을 하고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에 아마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복으로 함께해 주실 겁니다. 우리 또한 이와 같은 하나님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경험하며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세상은 그 어떤 것도 나의 피난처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고백하면서 일어나시는 우리 드림교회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